이 레녹스 힐은 원래 농장 지역이었어요. 천팔백육십 년부터 칠십 년대 타운하우스, 맨션, 고급 아파트들로 개발이 되면서 이제 상류층 주거 지역으로 변모를 했는데요. 동서쪽으로는 이스트 리버부터 Fifth Avenue까지, 남북쪽으로는 육십 가부터 칠십칠 가까지를 레녹스 힐로 부릅니다. 그 Fifth Avenue 명품 거리에서 east로 한 avenue만 오면은 바로 이 매디슨 애비뉴예요. 차별점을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Fifth Avenue는 명품 매장도 많고 저가 브랜드들 이제 굉장히 큰 형태로 이렇게 있는 반면에 이 매디슨 애비뉴는 좀 private하고 부티크한 그런 형태의 매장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신식 건물보다는 천구백 년대 초반에 지어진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굉장히 많은데 전통적인 부자들이 많이 거주하는 동네예요. 조용한 그런 동네 분위기인데 어, 건물들을 보면은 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이 건물인데요. 어, co-op이에요. 이 co-op은 입주민들이 이 건물을 소유하고 있는 구조예요. 콘도와 co-op을 좀 비교해서 뭐가 다르냐라고 하시면은 콘도는 진짜 말 그대로 집을 소유를 하는 거고, co-op 같은 경우는 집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의 지분을 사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건물에 대해서 두 가지 특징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입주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해외 투자자라던가 아니면은 법인으로 구매가 전혀 안 되고 임대가 전혀 안 돼요. 그리고 무조건 현금으로만 어, 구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임대 조건은 사실 한국에서는 그런 게 없는 구조잖아요. 흥미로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부 유닛이 kitchen이 없어요. 원래 이 co-op이 처음에 허가를 받을 때 아파트 호텔로 허가를 받았어요. 공용 dining room이나 아니면은 룸 서비스로 해서 그렇게 food and beverage를 serve하고 했었는데 아직까지도 일부 유닛은 어, kitchen이 없는 상태로 구매가 된다라고 해요. 그리고 보니까 최근에 여기 십오 층에 있는 유닛이 삼십오 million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보통은 저희가 이거를 찾아보면은 유명한 마케팅 플랫폼이나 이런 데서 다 찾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유닛이 많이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나온다라고 해도 오픈마켓으로 좀 암암리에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점을 보면은 이 동네 특성을 좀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통적인 상류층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들만의 좀 문화를 잘 보여주고 있지 않나 싶어요. 여기는 지금 매디슨 애비뉴랑 칠십이 가인데요. 여기 바로 이 톰 브라운 매장이 있더라고요. 의류만 파는 데가 있고 한 이 주 전 액세서리만 또 따로 파는 매장을 오픈을 했는데 두 개의 매장이 따로 있어요. 첫 매장은 트라이베카에 이천육 년에 오픈을 했었는데 거의 이십 년 만에 또 뉴욕시티에 다른 매장을 어, 오픈한 거라고 하는데 촬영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이나 톰 브라운을 좀 평소에 좋아하셨던 분들은 오셔서 두 곳을 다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톰 브라운에서 북쪽으로 계속 올라오시다 보면은 이 칠십육 가랑 매디슨 애비뉴 쪽에 이거 보이시나요? 지토머 Pharmacy라고? 이게 지금 pharmacy라고 써 있는데 외관으로 보면은 전혀 그런 느낌이 없잖아요. 약국이 안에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family business로 시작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약국은 맨 끝에 있고 그 전에 여러 고가의 향수들이나 뷰티 제품들이 상당히 많아요. 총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 층에는 의류도 있고 삼 층에는 또 애기용품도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것도 역시나 좀 올드머니 family들의 생활이 좀 녹아든 것 같아요. 한국으로 따지면은 고급스러운 올리브영 안에 약국이 있는 느낌? 어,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북쪽으로 더 올라오셔서 Fifth Avenue랑 칠십구 가에 오시면은 무슨 프랑스 영사관인가 싶은 이런 건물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서점이에요. 뭐 이천십사 년 프랑스 외교부 문화참사관 주도하에 개장이 됐다라고 하는데 르네상스 양식으로 되어 있고 별자리 이런 천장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가 되게 좋아요. 어, 사진도 좀 찍으실 수 있고, 어, 이런 특색이 있는 어, bookstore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동네에 대해서 그래도 메인 길들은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까지 오신 김에 바로 저, 저 고풍스러운 건물이 보이시나요? 그 유명한 뉴욕의 상징 건물 중에 하나의 메트로폴리탄 뮤지엄입니다. 저기까지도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더 멋있는 건물과, 어, 동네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